안녕하세요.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애플의 미래는 어둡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화요일 시장입니다. 유튜브 멤버십으로 자산을 십 년에 열 배, 이십 년에 백 배로 늘리시고 조기 은퇴하시기 바랍니다. JD부자연구소 유튜브 멤버십은 영상 및 링크를 타고 가입하시면 됩니다. 뉴욕 마켓워치 에프오엠씨 경계 속 엔비디아 기대감, 주식 달러 올라가고 채권 떨어졌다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영 점 팔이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영 점 육삼 퍼센트, 다우존스 지수는 영 점 이공 퍼센트 오르며 삼 대 지수 모두 상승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애플의 미래는 어둡다. 어제 중요한 이벤트 중 하나는 엔비디아의 개발자 컨퍼런스 지티씨였습니다. 그동안 엔비디아가 많이 오른 만큼 지티씨에서 새로 발표할 비이백 음, 칩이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킬지에 대해서 시장의 기대가 컸죠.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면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엔비디아는 장중 오 퍼센트 올랐지만 마감 시점에는 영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떨어져서 끝났죠. 어, 저는 엔비디아의 지티씨보다는 오히려 마이크론이 한국 시간으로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 새벽 여섯 시 이후에 있을, 어, 실적 발표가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인공지능 관련 주식이 오른 것은 컨퍼런스 같은 신제품 발표로 오른 것이 아니라 엔비디아의 칩 수요가 몰린다는 것을 실적을, 실적을 통해 비로소 알게 되고 시장이 놀라면서 급작스럽게 오른 패턴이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마이크론의 실적이 아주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실적으로 본다면 스노우플레이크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하면서 AI 불패 신화를 연속으로 이어왔으나 지난번 마벨, 브로드컴의 실적 쇼크, 그리고 어, 어도비의 실적 쇼크로 엔비디아를 비롯한, 어, AI 관련 주식이 내림세를 탔죠. 이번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한다면 인공지능 주식이 다시 한번, 어, 동장, 동반 성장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어, 지난번처럼 마벨의 어, 예처럼 동반 하락을 할 수도 있죠. 이번 주가의 방향은 전적으로 마이크론의 실적에 달려 있습니다. 물론 마이크론의 실적 발표에서 실적 그 자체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이크론이 개발할, 어, 고대역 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쓰리이의 올해 개발 여부와 판매량 등 가이던스가 시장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어닝 서프라이즈의 판단은 실적과 관계없이 실적 발표 후 오르면 어닝 서프라이즈, 떨어지면 어닝 쇼크로 보면 됩니다. 이번 에프오엠씨는, 어, 기-, 금리 향, 향방보다는 분기 전망과 점도표에, 어, 시, 시장의 이목이 특히 집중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어, 이번 에프오엠씨의 관전 포인트는 점도표죠. 올해, 어, 연준은 금리를 세 번 내린다고 했는데 두 번 내리는 것으로 바뀐다면 시장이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으로 바뀐다면 아직도 강력한 씨피아이, 피피아이 지표와, 어, 완전 고용에 가까운 실업률 영향 때문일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이번 에프오엠씨에서는 금리를 세 번 내릴 것으로 예, 예상을 합니다.
이유는 두 번으로 갑자기 바꾸면 시장에 영향을 너무 크게 주고 이번 달, 다음 달 지표를 보면서 어, 금리 인하 방향을 바꿔도 늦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 면에서 이번 에프오엠씨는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어, 그리 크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가장 서프라이즈한 뉴스로는 애플이 아이폰에 구글의 AI 챗봇인 제미나이를 어, 채택한다는 것을 논의, 논의했다는 소식이죠. 어, 물론 오픈 에이아이와 어, 협업도 논의를 했습니다. 아직 확정은 아닙니다. 만약 애플의 아이폰에 구글의 제미나이가 탑재가 된다면 단기적으로는 애플과 알파벳 모두에게 좋은 선택이라고 보입니다. 애플의 제미나이 선택은 지금 삽질하는 제미나이 성능과 가능성을 아주 까다로운 애플이 인정했다는 것이 되고요. 그로 인해 구글의 주가에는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구글이 사 퍼센트 넘게 오른 것이죠. 애플도 차세대 아이폰에 구글의 제미나이를 쓴다면 하반기 애플도 삼성처럼 음, 인공지능 폰을 만들어 팔 수가 있게 됩니다. 아이폰의 판매량은 더 늘어날 것이고 교체 수요도 꽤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면에서 단기적으로 애플의 판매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죠. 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는 소폭 빠지다가 소폭 오르면서 끝이 났습니다. 왜냐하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 에이아이와 연계한 빙의 검색 엔진을 띄우고 있었죠. 어, 그런데 어, 스마트폰의 양진영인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가 동시에 구글의 제미나이가 채택이 된다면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의 점, 점유율은 더 떨어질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애플은 구글의 제미나이를 채택한다면 단기간으로는 판매량이 늘어 좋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좋지 않습니다. 애플은 한때 인텔의 씨피유를 썼죠. 그러다 애플의 전용 칩인 엠원 칩을 어, 만들기 시작하면서 애플에서 동, 어, 인텔에서 독립을 했죠. 애플의 팀쿡은 일단 구글의 제미나이라는 적과의 동침을 선택하고 차후 자신의 AI 챗봇이 개발되면 끼워 넣음으로써 어, 위기를 돌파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는 사용자 경험에서 다릅니다. 어, 엠원, 엠투, 엠쓰리 칩과 같은 하드웨어는 맥북에 들어가 있지만 보이지도 않습니다. 성능만 좋다면 끝입니다. 그러나 소프트웨어는 사용자가 직접 만나는 것입니다. 어, 따라서 향후 애플의 에이아이가 쓸만해져서 AI 챗봇을 기본 탑재한다 하더라도 사용자들이 기존에 썼던 것을 다시 쓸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 어, 이번에 있을 딜은 애플이 스스로 폐쇄적이고 동, 독자적인 아이오에스라는 큰 시장을 구글에게 내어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마이크로소프트에 투자하는 입장에서 보면 구글의 제미나이보다는 오픈 에이아이의 어, 챗 지피티가 차세대 애플폰에 채택되었으면 하는 것이 바람입니다. 어, 엔와이티, 구글, 어, 애플 기기 도, 검색 독점으로 매년 팔십억에서 백이십억 달러 지급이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 애플은 타사의 AI 챗봇을 선택함으로써 금전적으로도 큰 손해를 볼 것입니다. 애플은 구글의 검색 엔진에 우선 채택함으로써 연간 팔십억에서 백이십억 달러의 비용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애플은 이번 AI 챗봇을 채택함으로써 구글에게 아이폰 판매를 할 때마다 더 큰 금액의 로열티를 지불할 수도 있습니다. 애플이 이천이십삼 년 자사주 매입으로 쓴 돈이 칠백칠십육억 달러입니다. 그러나 구글이나 오픈 에이아이의 AI 챗봇 사용 대가로 엄청난 로열티를 지급한다면 애플은 성장 동력인 에이아이도 없는데 자사주 매입을 통한 주가 끌어올리기도 힘들어집니다. 그러나 애플이 구글의 제미나이를 채택 후 실패하게 되면 더 문제입니다. 구글의 AI 챗봇은 최근 교황이나 아인슈타인 등의 유색인종 이미지로 묘사를 해서 인, 인종차별적인 논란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구글의 제미나이는 오픈 에이아이의 챗 지피티보다 유독 실수를 많이 합니다. 실수인지 실력인지 모르겠으나 만약에 실, 실력이 뒤처진다면 스마트폰 세계 일 등의 애플의 어, 이미지에 먹칠을 할 수도 있죠. 향후 성능이 안 좋은 챗봇을 선택함으로써 대규모 리포, 리콜 사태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애플은 스티브 잡스 시절 스마트폰을 만들며 세상을 바꾼 오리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젠 창조자가 아닌 구글의 종속자가 되려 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거짓말을 안 하죠. 어, 스스로 처음인 자, 게임의 룰을 만드는 자, 새 판을 짜는 자, 원조가 되는 자, 그리고 세상을 지배하고 자신의 운명을 창조하는 자가 바로 창조자입니다. 세상을 바꿀 새로운 에이아이의 창조자 오픈 에이아이를 알아본 마이크로소프트가 애플을 제치고 세계 일 등이 된 이유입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일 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이 점 오 퍼센트 떨어질 때마다 십 퍼센트씩 팔면서 숏을 치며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뜨면 숏을 치며 말뚝을 박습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강, 강의를 들으시거나 동영상 밑에 rebalancing 말뚝박기 댓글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제는 세계 일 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일 등에 투자하면 매년 이십오 퍼센트의 복리로 십 년간 열 배, 이십 년간 백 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애플의 미래는 어둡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제이디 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